제가 너무 똥손이라서 아까 세아님한테 부탁해가지고 무기 뽑기 했거든요.
합성의 신. 그렇지. 그렇지!
와! <laughs> 좋아요!
색깔 좋아. 아직 한 발 남았어.
한 개만 더 띄우자.
무조건 맞아 있다. 제발. 색깔 왔다. <laughs> 왔습니다.
떴다 떴다.
그렇지!
와, 진짜 떴어! 뭐야!
이게 나야! 빡 느낌 온다니까 이게.
와, 씨발!
<laughs> 나이스 나이스!
아, 미쳤어요!
몇 트에 사트에 두 개 아니야?
사태 두 개.
<laughs> 형들 미친 거야. 사트에 두 개 뽑는 거.
천장도 지금 안 쓴 거, 아, 천장 지금 한 개 남았.
천장 안 받았잖아. 근데 또, 또 성공할 수 있어.
어, 안 받은 거야, 안 받은 거야.
또 성공하면 무조건 풀컬렉이야.
맞지, 맞지.
다행히 전무 세 개 나와가지고 하나 남았어요. 하나. 아, 이거 하나 진짜 하고 싶은데 내가 해볼까? 내가 해볼까요? 아니면 천천히 할까? 그러면 해보라고 하시니까 한번 해볼게요. 아, 나 이거 진짜 똥손인데 가능할까? 복불복 가자! 한번 가볼게요. 쓰리, 투, 원, 고! 갑니다. 아! 아, 나 못 보겠어! 아! 아, 나 이럴 줄 알았어. 아, 내가 이렇게 똥손이라니까? 가볼게요. 아, 제발. 마지막 풀장판. 제발. 갈게요. 아! 내가 이렇게 똥손이라고. <laughs> 내가 이렇게 똥손이라고. 내가 그래서 세아님한테 부탁하는 이유가 있다니깐요. 아, 진짜 눈물 나네. 오늘 아무리 생각해도 할 게 없어요, 할 게. 그래서 노가리나 까자. 공원주화로 했다가 이 강에서 터졌어요. 적어도 삼 강은 뛰어야 돼가지고 삼 강을 하려고 했는데 이 강에서 터져서 지금 만 오천 점을 다시 모아야 돼요. 근데 저도 팔 층을, 팔 층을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. 구 층요. 구 층 가려면 오양로 해야 돼, 아유, 오 나침판 해야 되잖아요. 스케일링 구 층 가셨어요? 나도 너무 가고 싶다. 아, 스케일링 오 있어요? 나 놀리는 거지 지금. 제가 칠십이를 잘 안 와봐가지고 길을 잘 몰라. 어? 죽여버려.
내려와라. 아싸! 아, 닉네임 바꾸고 싶다. 그 뭐지? 땡땡 파괴로 바꾼다 그랬는데 닉네임 추천 좀요. 이전이 얼마 안 남아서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. 네, 파괴가 뒤로 간대요. 땡땡 파괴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. 예쁘게 지을 수 있는 게 뭐, 뭐, 뭐 눈깔 파괴, 동심 멘탈 이러는데 나 혼자 눈깔 이러고 있네. <laughs> 뭐라고 할까? 나는 그 문주님이 소녀잖아, 소녀. 소녀 파괴 이렇게 할까? 고민도 했어요. 이렇게도 할까 했어. <laughs> 내가 말하고도 웃기네. 아니 진짜 진지하게 예쁜 것 좀 지어줘봐요. 여자가 쓸만하게 이쁜 게 뭐 있을까? 이거 어때? <laughs> 내가 말하고도 얼굴 빨개지네. 내가 말하고도 얼굴 빨개졌어. 땅콩 파괴도 귀엽다. 일 순위 호두 파괴. 반항새야 반항씨야. 그것도 괜찮네. 맞아요. 쟁할 때 적들이 불려진 이름이에요. 적들이 야 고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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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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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면은 뽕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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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은 이상하잖아. 아, 나 얼굴 빨개졌어. <laughs> 야 뽕알 정말. 아, 나 빵 터졌어. <laughs> 아니, 댓글이 너무 자, 웃기잖아. 안녕하세요, 핑두 친구 항문입니다. 아, 진짜 웃기다. 그만 웃겨라. 배 진짜 너무 아파. <laughs> 배꼽 빠지겠다 진짜. <laughs> 간만에 재밌었네.